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6월 18일 KBO 국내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총 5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48회차 대상 경기이며 영상 보시다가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댓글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첫 경기 LG와 기아의 맞대결. 전력의 차가 존재하고 최근의 흐름마저 LG가 어필하는 상황에 잠실이라면 손을 들어주고픈 쪽은 LG죠. 이달 초에 복귀해 시즌 첫 등판을 마친 차우찬이 다행히 호조를 이어가고 있고, 근데 부상 복귀하자마자 국대에 차출되네요. 영광이죠. 아무리 관리가 들어가는 차우찬이라지만 기아보다야 상황이 훨씬 유리합니다. 김유신을 내보내는 기아네요. 선발 내보낼 거면서 불펜으로 왜 썼는지에 대해서 이런 걸 토로하기에는 그게 국야니까 그게 기아니까 새삼 놀랍지도 않고요. 김유신 자체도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이 큰 프로리그 성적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 시리즈 중 더블헤더까지 소화하고 광주에서 서울까지 이동하는 기아 상대로 체력적으로나 기세상으로나 선발 맞대결에서나 손을 들어주고픈 LG, 이 손을 끝까지 놓을 요소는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들어줘야죠. 첫 경기부터 스무스하게 좋고요. LG의 승 예상합니다. 자, KT와 두산. 올 시즌 두산전 4승 1패로 앞서고 있는 KT. 어제 경기 패배로 인해 연승은 끊겼지만 기세가 끊어졌다 볼 수 없는 타이밍에 맞붙는데요. 그래도 홈이라고 수원에서 더 좋은 모습 연출한 KT이기에 어느 정도 가산점 부여하지만 잠실을 벗어난 두산의 빠따 역시 녹록치만은 않을 것이라는 것 경계해야 합니다. 자, 퐁당퐁당 미란다가 요 근래 승수는 못 쌓아도 솔리드한 흐름을 이어가는 것 또한 KT 입장에서 또 경계되는 요소입니다. 두산의 6월 죄송합니다. 두산의 6월 불펜 방어율이 저조한 현 시점에 미란다를 비롯한 외인 원투펀치를 시리즈에 소모한다는 점은 약점을 가릴 요소인데요. 확실히 경계는 해야겠지만 그래도 역시 밀릴 것은 없어 보이는 KT입니다. 오늘 소형준으로 시작해서 선발진부터 견고하고, 이거 승부가 후반에 가서 날 팽팽한 맞대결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어디로든 튈 수 있는 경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배당을 보고 힌트를 얻고자 싶었는데 KT가 역배네요. 그럼 홈경기 플러스 상대는 분명 경계되는 타이밍이지만 그래도 전력을 밀어붙여 해볼 만한 상황, 이길 만한 상황, 그리고 역배당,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불안하면 프렌도 씌울 수 있고요. 승부 자체는 말씀드렸다시피 어디로든 튈 수 있습니다만은 돈을 걸어야 하는 가치 측면에서는 리턴 값이 더 큰 KT를 추천드립니다.
더 적은 금액으로 동일한 리턴값을 챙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돈을 아낄 수 있는 일이니까요. 네. 승부 예측은 패스에 가깝지만 배팅은 KT로 걸 수 있는 경기입니다. 근거가 있으니까요. 다음 경기 롯데와 삼성. 자, 올 시즌 삼성 상대로 2승 4패, 두 번의 시리즈를 치러서 두 번의 시리즈 모두 루징을 당한 롯데가 삼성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사직에서 경기 치러지지만은 희한하게 사직에서 더 못하는 롯데입니다. 올 시즌 홈에서 9승 1무 19패인지라 홈이라고 해서 가산점을 받을 만한 요소는 없어요. 이어지는 선발 맞대결. 외인 용병을 준비했으나 삼성 쪽이 객관적인 선발의 높이에서 우세한 상황이죠. 원정 그리고 사직에서의 좋은 기억도 갖고 있고 사직에서는 원태인 1점대 투수입니다. 팀 네임과 선발 맞대결만 봐도 그냥 삼성을 가고픈 경기인데요. 솔직히 이게 말이라도 해선 안 될 말이지만은 현 시점 롯데가 삼성 잡으려면은 프랑코가 사구를 <laughs> 던져가지고 피렐라 담그지 않는 이상 어렵다고 보네요. 희한하게 프랑코가 희한하게 사구가 많이 나요. 그것도 궤적도 위험한 궤적, 상대 타자 머리 쪽으로 위험한 방면으로. 저는 삼성의 승을 붙여보고요. 근데 구자욱이 선발로서 출전한다면은 그때는 조금 더 재지 말고 그냥 삼성 픽하면 되지 싶습니다. 선발 아니어도 좋지만은 외야의 김동엽 보기라는 게 참 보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모르겠어요. 수비되고 주루되는 외야 백업을 감독이 안 올리니까 구자욱이 출전해주길 바라야 하는데 담증상이라는 게 오래 걸릴 수도 금방 풀릴 수도 있는 거라 어찌 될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구자욱 선발 출전 여부와 별개로 삼성 픽은 고수하나 구자욱이 선발로 포함될 시에 삼성 픽 주장을 조금 더 강하게 해보는 쐐기로 볼 수 있다는 점, 이 점 미루어 삼성 승으로 픽을 합니다. 한화와 스게 맞대결. 전혀 기대가 안 됩니다. 한화팬 입장에서. 주중 시리즈 한화 경기 싹 다 틀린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한화라는 팀의 승리에 대해서 여전히 저만큼 잘하실 분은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아무 쓸모없는 자신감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기대가 안 돼요. 장시환 같은 경우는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래도 장시환이라도 돌아와서 이닝 먹어주니까, 네. 장시환 투구 스타일 답답한 거야 뒤로 차치하더라도 어쨌든 게임 돌아가는 데는 숨통이 트인 느낌인데요. 근데 장시환이 돌아왔음에도 변함이 없는 것은 타선 지원이나 수비 실책이 가슴 아프게 한다는 거. 수비 실책이야. 수비 실책을 예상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실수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한화라면 어느 정도 항상 머릿속에는 깔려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폰트를 상대하는 한화 타선이 타선 지원은 오늘도 못해주겠죠. 승리를 예상합니다. 예, 볼 것 없이 얼른 넘어갑시다. 자, NC와 키움. 자, 올 시즌 키움전 1승 1패, 두 번의 시리즈에서 모두 패한 NC가 키움을 홈으로 소환하는데 그래도 그 1승을 창원에서 챙겼었고 키움의 원정 성적과 최근 경기 운영 양상을 고려했을 때 적어도 일방적인 시리즈, 스위프에 이런 건 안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아니 어쩌면 위닝까지 노려보면서 상대 전적의 균형을 따라잡아 볼 만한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송명기를 앞세워 기선제압에 성공한다면 말이죠. 자, 송명기, 전 시즌의 기세는 잊지 못하는 올 시즌이지만 어제보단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기대되는 선수인 만큼 직전 경기의 피칭에서 반등의 여지를 엿볼 수가 있었는데 아프기 전보다 확실히 변화구를 채는 것이 달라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게 뭐 잘 되는 날이라 그렇게 채였는지 그렇게 채였기에 잘 던진 건지 모르겠으나 볼이 좋았던 건 사실이니까요. 물론 최근 NC, 직전 시리즈에서도 말씀드렸듯이 NC가 지금 불펜도 너덜거리고 타격은 시즌 초에 불어넣은 것을 까먹는 모양새라 반등이 필요한 시점인 것은 맞습니다. 송명기 개인이나 NC 팀 차원이나 반등을 기대해야 한다는 점에서 좋은 경기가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경기는 아닙니다만은 왜 이번 시리즈는 해볼 만한 기대가 드는 걸까요? 객관적인 근거는 떨어지는 픽이라 여러분들께 객관적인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저와는 달리 다른 확실한 요소를 봐서 NC에 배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닌데 키움이 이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뭐 키움 배팅하셔도 되고요. <laughs> 근데 저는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간 경기지만은 또 생각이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어쩐지 기분이 드는 경기라 이거를 뭐 추천할 수는 없지만 근데 저는 NC를 외면하고 싶지가 않네요. 편하게. 자, 마지막 경기 이렇게 정리해보고요. 6월 18일 KBO 국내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저는 이렇게 마쳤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주시면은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빠르게 좋은 분석 받아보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팀넘나였습니다.